살인마 누구지? 와, 이 사람 레이븐 이 사람 개잘하는데 도쿠. 큰일났네. 야, 되게 오랜만에 보네. 일랭 언제 올라왔대? 와, 레거시다 스바. 좆됐다. 레거시 도쿠다. 히. 와, 오늘 고인물 다 만나네. 미쳤네. 어, 고인물 파티하냐 오늘? 뭐야 이거 씹혀 이거 뭐야? 버그요? 아, 삼투텐 쓰시는 분은 완, 완이라는 사람이에요. 완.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하게 쓰는 것 같은데 뭐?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제발 스프린트 한 번만. 아이씨, 이거 비질 꼈으면 돌아왔는데 스프린트. 개 아깝네. 비질이 없어가지고 이응이한테는. Enduring 끼겠지? 음, enduring이네. 톱낚시한다 이거. 삼토템이 굉장히 꾸져 보이지만은 이제 자장가랑 전율 끼기 때문에 스택이 이제 잘 쌓이면은 그거 몰라요. 힘들어. 얘들아 돌리지마. 딴 데가. 어그로 튀었네. 갓 아이언 일 개꿀. 아, 이분도 근데 토템폭 쓰던가? 기억이 안 나네. 폭 뭐 있더라? 다음 판 삼 퍽 하실? 어, no. No no, very very no. 왜 판자 썼네? 뭘 데려갔나 보다. 이거 몇 번데 발전기. Enduring은 받고 루인 있고, 어, 팅커러는 모르겠네. 되게 애매하네 팅커러는. 아, 이분도 삼토템 하세요? 요즘에도 하나? 요즘은 완 그 사람만 토템폭 쓰던데 살인 말때. 아니 독구할 때. 쟤넨 칼 없나 보다. 사픽은. 바베큐 쓰겠지? 토꾸니까? 아, 바베큐 있네. 켜버리고. 스프린트.
이거 방금 그리드식 한 번이라도 삑사리 났으면 저거 됐다. 안 켜졌다 방금. 다행이다. 절로 가네. 쟤는 저쪽에 있는 애가 구해주겠지? 어만 이게 뭐람? 알이 있잖아. Enduring을 끼고 brutal 안 끼신다고요? 음. 아니 일 랭크 되게 빨리 올라왔다. 그때 봤을 때 초록색 랭크 쪽에 있었는데 역시 고인물은 고인물인가? 순식간에 올라오네. 저 지키고 있네요. 온다. 깐다. 간다. 안 구하나? 한 명 누구지? 걔가 살려야 되는데. 저 친구 못 살려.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눈에 띄어가지고. 아, 저기 있네. 아이씨, 저 죽었다. 안돼 안돼 안돼. 버리는 게 맞아 이건. 아! 일로 올 텐데. 안 오나? 삼백 잡고 있나 보다 이거. 점작이 많아가지고 게임이 안 된다고요? 두 배 때는 그걸 이제 즐기는 수밖에 없죠. 예, 점수 많이 빨아야 되니까. 핀비님 반갑습니다. 이쪽에 있나 보네. 발전기 하나 어딨지? 아, 저기 저기 돌담에 있네. 안녕. 판자 존나게 많다 여기. 내가 돌담에 판자를 너무 빨리 뺐어 근데 아까. 이거 지금 이픽 매그 저 친구 억울한 것 같으니까 여기 거 빨리 켜줍시다. 요거 문이 어딨지? 여기랑 한 어디야? 쪽이랑 어디야? 저쪽인가? 되게 오래 버티네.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니네. 트랙터 있는 거 확인하러 간다. 저기 저기 오기까지 좀 시간 좀 걸리니까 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은? 음, 미안해. 죽어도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오씨, 개구멍 여기 있다. 나 나이스. 즉 아이언 일 스텔스. 신음소리가 안 나지롱. 하, 역시 가, 가디언 일 너무 좋아.
저기, 저기 문 따고 있겠지, 한 명이? 이거 치료하고 천천히 갑시다. 쫓고 있나 보다, 한 명. 톱 안 킨다. 나가자. 음, 문 땄네. 지렁이일 때는 소리가 날걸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만. <coughs> 어, 나 시계 없는데, 이응이한테, 이응이한테. 얘는 투자를 안 해가지고. 나가실? 문 앞에서 이거 한번 얼굴 보여주자. 톱 안 킬라나? 그냥 가시네요. 이거 한 삼만, 아, 한 사만 점? 육만 점? 음, 나갑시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지 말래. 아, 불파 두 개에다가, 아, 지금 두 배 이벤트 하는구나. 참, 맞다. 나 두 배 이벤트 까먹고 있었네. 한 육만 점은 먹겠죠? 아, 칠만이네. 많이 먹네. 되게 많이 먹네.